혈액순환과 관절 건강을 위해서는 몸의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활한 어, 혈액순환과 어, 건강한 관절을 위한 밸런스 바디 디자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자세와 신체의 밸런스를 위해서는 예, 골반의 정렬 상태와 척추의 정렬 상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반듯하게 누운 자세에서요, 골반의 정렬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볼까요? 바로 누운 자세에서 좌우 이 손을 이렇게 해서 만져보시면 골반 쪽에서도 가장 두드러기 튀어나온 부위가 있지요. 그쪽을 잘 느껴보시면 누운 자세에서 좀 더 내려간 쪽이 있고 올라간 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느끼신가요? 자, 잘 안 느끼신다면 반듯하게 누운 자세에서 팔을 좌우로 벌리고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요. 자, 무릎을 좌로 기울여 보시고 우로 기울였을 때 어느 쪽이든 좀 더 잘 내려간 쪽으로 골반이 돌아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려간 쪽은 조금 더 올려줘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무릎을 반대로 기울여 주시면 이게 올라오잖아요. 그죠? 요 동작을 좀 더 해주시면 돌아간 골반이 바로 잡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동작 해보겠습니다. 팔 좌우로 하시고 다리를 모아서 무릎을 세우고요. 배를 쭉 내밀어서 깊게 숨 들이마시고, 자, 천천히 내뱉을 때 무릎을 어느 방향? 무릎이 잘 기울이지 않는 방향. 그죠? 그러니까 골반이 실제적으로는 솟은 방향. 저는 이쪽이에요. 이쪽이 좀 솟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자, 들이마시고 내뱉을 때 무릎을 이렇게 기울입니다. 이때 고개는 무릎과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으니까요. 온몸에 힘을 뺍니다. 그 다음 가볍게 무릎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들었다가 힘을 빼고, 들었다가 힘 빼기. 다시 무릎 세우고 배를 내밀어서 깊게 들이마시고 무릎을 반대로 기울이겠습니다. 자, 고개는 반대쪽으로 돌리시고요. 자, 힘을 뺀 가운데 역시 마찬가지 들었다가 힘 빼고 들었다가 힘 빼고 다시 들고 한 번 더 깊게 들이마시고 무릎을 반대로 기울이기. 자, 역시 고개는 반대로 돌리려 했죠. 무릎의 반대 방향으로. 자, 힘을 뺀 가운데 무릎을 살짝 들었다가 힘 빼고 들었다 힘 빼기. 다시 들고. 자, 이게 일 단계였어요. 자, 일 단계. 자, 이 단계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허벅지와 몸통이 이르는 각이 구십 도. 자, 깊게 숨 들이마시고 역시 마찬가지. 자, 무릎 어느 방향입니까? 잘 기울어지지 않는 방향으로 기울이셨어요. 숨 뱉으면서 기울이시고 고개는 반대쪽으로 돌려야지 좀 더 효과를 본다 했습니다. 살짝 들었다가 힘 빼고 들었다가 힘 빼고 다시 들고 깊게 들이마시고 고개 반대쪽으로 하시고 무릎 반대로 기울이기.
힘을 뺀 가운데 무릎 살짝 들었다가 힘 빼고 들었다가 힘 빼고 다시 들고 다시 한 번 더 깊게 들이마시고 무릎을 반대로 기울이겠습니다. 들었다가 힘 빼고 들고 힘 빼고 다시 들고. 자, 이 단계였습니다. 이제는 삼 단계 무릎을 좀 더 몸통 쪽으로 좀 더 들어 올린 상태에서 깊게 들이마시고 무릎은 역시 기울이지 않는 방향으로 기울입니다. 고개는 반대로 돌리겠어요. 힘을 뺀 가운데 살짝 들었다가 힘 빼보시고 들었다가 힘 빼보시고 자, 다시 들고 깊게 들이마시고 무릎을 반대로 기울입니다. 역시 마찬가지 힘을 잘 뺀 가운데 살짝 들었다가 힘 빼보시고 들고 힘 빼보시고 다시 들고 다시 반대로 기울입니다. 들고 힘 빼고 들고 힘 빼고 다시 들고 바로. 자, 다리를 펴보시면 예, 여러분들이 골반이 좀 바로 잡힌 느낌이 확실히 드시죠? 그죠? 좋아요. 그 다음 어, 한 무릎 세워서 역시 골반과 척추를 바로 잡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세우고요. 음. 자, 어느 쪽 무릎을 세우냐면 내려간 쪽 무릎 이쪽이니까 저는 이쪽으로 세웠어요. 자, 발은 반대다리, 편 반대다리 무릎 아래쪽 이렇게 얹어 놓을 겁니다. 얹어 놓으시고, 자, 팔은 좌우한 상태에서요. 깊게 숨 들이마시고 반대 손으로 무릎을 반대쪽 바닥 쪽으로 눌러주면서 역시 고개는 무릎이 기울어지는 반대쪽으로 돌려주시면 좀 더 효과적이라는 거. 자, 힘을 잘 빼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느껴보시면 우리 지금 현재 척추 주위 부위 중에서도 등 쪽이 조금 자극이 좀 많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어, 나는 허리가 많이 되는데요. 허리가 안 좋은 경우 허리가 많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 어쨌건 지금 동작에 의해서는 흉추, 등뼈 쪽에 지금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가볍게 이렇게 눌러주기. 예. 다시 세우고 이 단계로 구십 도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눌러주기. 후. 마찬가지예요. 살짝 힘을 뺐다가 누르고 힘을 뺐다가 누르기. 다시 세우고 삼 단계 좀 더 위로. 자, 척추, 그죠? 우리가 지금 몸통과 허벅지 이런 각에 따라서 자극되는 부분이 조금씩 달라지는 느껴지시죠? 구십 도일 때는 허리 부위가 자극이 많이 되잖아요. 좀 더 올려서 단, 이렇게 눌러볼까요? 그러니까 허리와 엉치 쪽이 자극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자극주고 다시 세우고 바로 네. 해보시면 지금 방금 자극 준 다리가 좀 더 잘 펴지는 느낌 들고, 네, 허리 쪽도 이쪽이 더 편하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반대다리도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세우고 일 단계부터요. 무릎, 반대다리 무릎 아래에다 얹어 놓습니다. 이렇게 비스듬하게 팔 좌우한 상태에서 깊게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눌러줍니다. 이때 고개는 반대로 돌리는 게 효과적이라 했지요. 이 상태에서 살짝 눌렀다가 힘 빼보시고 살짝 눌렀다가 힘 빼보시고 다시 세우고 이 단계 구십 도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눌러주기. 고개 반대로 돌립니다. 마찬가지 살짝 눌렀다가 힘 빼고 살짝 눌렀다가 힘 빼기. 다시 바로 세워보시고요. 삼 단계 조금 더 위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눌러주기. 후. 자, 살짝 눌렀다가 힘 빼고 살짝 눌렀다가 힘 뺍니다. 네, 다시 세우고 바로. 역시 조금 더 잘 펴진 느낌이 드시죠, 그죠? 자, 역시 우리가 먼저 한쪽, 골반이 좀 내려간 쪽을 한 번 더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세우고, 자, 일 단계 무릎, 반대다리 무릎 아래에다가 얹어 놓고, 자, 깊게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눌러준다. 후. 누른 상태에서요, 살짝 조금 더 힘을 줬다가 힘 빼고, 살짝 조금 더 힘을 줬다가 힘 빼기. 자, 그 다음 이 단계 구십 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눌러주시고, 자, 살짝 눌렀다가 힘 빼고 한 번 더. 좋아요. 자, 삼 단계 무릎을 좀 더 몸통 쪽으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눌러주기. 네. 살짝 눌렀다 힘 빼고 눌렀다 힘 빼기. 좋아요. 그만. 자, 다리 펴봅니다. 자, 만져보면 오히려 내려간 쪽이 좀 더 올라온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조금 올라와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요요 현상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돌아간 쪽 계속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 우리 그 신체 중에서도 이 고관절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위인데, 역시 이 아래쪽과 위쪽에 이 순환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위죠. 여러분들 이렇게 서해부 쪽을 눌러보시면 이게 맥이 뛰잖아요. 대퇴동맥, 대퇴동맥이 지나는 위치이기 때문에 역시 고관절의 이 비뚤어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예, 역시 전체적인 혈액순환에 굉장히 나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역시 그리고 예, 신체 움직임이라든지 밸런스에도 역시 문제를 줄 수밖에 없고요. 자, 무릎을 세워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나비 자세에서 발바닥을 붙여서 무릎을 좌우로 벌려보기를 해봅니다. 그리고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이렇게 몸을 옮기셔도 됩니다. 발을 옮기셔도 되지만도 이 상태에서 한번 느껴보시면 이 좌우 중에서도 어느 쪽이 더 좀 더 뜨는 느낌, 바닥에서 좀 더 뜨는 느낌을 받는 쪽이 있어요. 어느 쪽인가요? 저는 이쪽입니다. 아주 미세하지만 느낌이. 네, 떠요. 그래서 이쪽, 이쪽을 선택했어요. 잘 모르겠다 그러면 한 다리씩 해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 다리, 그 다음 다리를 바꿔서 느껴보시면 어느 쪽이 좀 더 내려가는지 덜 내려가는지 좀 더 명확히 느껴질 수가 있어요. 자, 판단이 되는가요? 그러면 저는 이쪽이기 때문에 무릎을 세운 자세에서 이렇게 유연성이 떨어지는 고관 유연성 이런 식으로 자세를 취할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배를 내면 깊게 들이마시다 내뱉을 때 배를 집어넣으면서 이 무릎, 무릎이 바닥 쪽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방금 안 내려가기 때문에 내려갈 수 있도록 힘을 줄 거예요. 자, 후 누르는 힘.
이때, 예, 이때 고개는 반대로 돌려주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후. 힘을 뺐다가요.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천천히 무릎을 바닥 쪽으로 눌러주기. 후. 자, 힘 빼시고 가볍게 이렇게 흔들어 볼까요? 자, 점검 차원에서 한번 자세를 취해보겠습니다. 아, 더 내려가죠. 그죠? 확실히. 그러면 반대쪽도 하겠습니다. 반대쪽. 자, 자세 취하시고요. 배를 내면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뱉을 때 배를 집어넣으면서 무릎을 바닥 쪽으로 눌러준다. 그리고 고개는 무릎이 향하는 쪽에 반대쪽으로 고개 돌려주시기. 후. 다시 힘을 뺐다가요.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무릎 바닥 눌러주시고. 자, 오 초 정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 초 정도. 셋, 넷, 다섯 힘 빼고 가볍게 흔들어주기. 자, 다시 다리를 바꿔서 먼저 한쪽, 유연성이 떨어진 쪽을 한 번 더 해주는 것으로 한대 있죠. 자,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을 때 배를 집어넣으면서 무릎을 바닥 쪽 눌러주기. 후. 힘을 뺐다가요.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바닥 눌러주기. 후. 힘을 빼고 가볍게 흔들어주기. 좋아요. 자, 일단 가볍게 다리 펴시고, 요 동작이 좀 무릎이 조금 안 좋은 분들은 무리가 조금 무릎 안쪽이 조금 아픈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예, 크게 아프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볍게 이렇게 발끝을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무릎 가볍게 이렇게 해서 방금 무릎 쪽에 긴장을 좀 푸는 방법. 네, 좋아요. 하시고, 자, 그 다음은 이게 일명 통닭 다리 뜯기를 해가지고요. 음, 고관절의 유연성을 높이는 아주 좋은 방법. 고관절의 유연성도 높이면서 이 고관절의 어떤 교정과 골반의 교정을 같이 이제, 예, 같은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예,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무릎을 세우고, 역시 어느 쪽 무릎이냐면 유연성이 떨어지는 쪽, 고관절 유연성이 떨어지는 쪽 무릎을 세우고 발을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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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옮긴 거예요. 옮겨놓고 최대한 옮길 수 있는 만큼 옮기시면 좋아요. 그리고 무릎을 안으로 기울입니다. 힘을 잘 빼보시고, 고개는 여러분들이 발바닥을 본다는 생각으로 고개를 돌려보십시오. 그래 놓고 힘을 잘 뺀 상태에 어디가 늘어납니까? 이게 여기 늘어나죠, 그죠? 이쪽도 늘어나는데 무릎이 역시 안 좋은 분들 무릎 안쪽이 자극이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아프지, 많이 아프지 않는 이상은 괜찮은 동작이에요. 괜찮으니까 그대로 예, 힘을 잘 빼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놓고 가볍게 흔들어 보기. 그대로 세워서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밀어주고 후, 마찬가지 이렇게 움직여 보시기요. 다시 세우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안으로, 예, 지금 발바닥을 봅니다. 예, 힘을 빼고 가볍게 흔들어주기. 다시 세워서 밖으로 후.
좋아요. 그만. 자, 반대쪽 해볼까요? 무릎 세우고 발을 최대한 밖으로 많이 옮긴 다음 무릎을 안으로 기울입니다. 자, 시선은 발바닥을 보는 기분으로 고개 돌리시고요. 힘을 뺀 가운데 가볍게 흔들어 주시기. 그대로 세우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눌러줄까요? 눌러줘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흔들듯이 잡아주시고 한 번 더 무릎 안으로 고개 돌려서 발바닥을 본다는 기분으로 한 상태에서 무릎을 가볍게 흔들어주기. 다시 세우고 바깥쪽으로 후. 좋아요. 자, 역시 유연성이 떨어지는 쪽을 한 번 더 해주는 게 좋겠죠. 무릎을 세워서 발을 최대한 밖으로 옮긴 다음 안으로 기울여서 고개는 발바닥을 본다는 생각으로 고개 트시고 가볍게 흔들어주기. 무릎 세우고 바깥쪽으로 눌러주기. 다시 안으로, 다시 밖으로. 후. 좋아요. 그만. 자, 다리 펴시고 약간 무릎에 무리가 느껴지는 분들은 발끝 당겨서 안녕 안녕 하듯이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무릎 위주로 가볍게 툭툭툭. 예, 좋아요. 자, 지금 정렬 상태 훨씬 더 반듯하게 잘 펴진 느낌이죠. 다리와 허리 쪽. 예, 반듯하게 잘 펴진 느낌이 드실 거예요. 물론 고관절의 유연성도 굉장히 좋아지셨습니다. 그렇죠? 골반과 척추 정렬을 통해서 올바른 자세, 신체의 밸런스를 바로 잡아 봤는데요. 좀 더 여기서 몸통 스트레칭을 통해서 어깨의 밸런스를 조금 더 잡아주시면 훨씬 더 이 밸런스가 좋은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바로 누운 자세에서 우리 어깨의 밸런스 맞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바로 선 자세에서 한번 느껴보셔도 돼요. 이 거울을 통해서라든지 이 보시면 어깨 밸런스가 좀 맞지 않습니다. 보통은 어느 쪽이 좀 많이 내려가 있냐면 오른쪽이 많이 내려가 있어요. 오른쪽이 내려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어깨가 많이 이렇게 round shoulder에서 우리가 어깨가 말린 자세가 많아요. 왜냐하면 오른손을 좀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어, 난 왼손잡이인데요. 왼손잡이더라도 우리 여러 가지 생활 공간에 여러 가지 것들이 오른손을 좀 많이 쓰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을 많이 씀으로 인해서 오른쪽 어깨가 좀 더 처지고 좀 더 돌아가는, 말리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 파악은 되신 거죠, 여러분들. 거울 통해서 한번 보셔도 됩니다. 어깨가 어디가 더 낮은지, 그리고 옆모습을 통해서 어느 쪽 어깨가 좀 더 말려 있는지. 예, 제, 제 얘기가 맞죠? 오른쪽이 좀 내려가 있고 오른쪽이 좀 더 말려 있죠. 그러면 거기를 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누운 자세에서요. 음, 자, 손바닥이 천정 쪽을 향하도록 이렇게 둔 자세. 자, 이렇게 보시면 역시 오른쪽 어깨뼈가 바닥에 조금 더 닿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그게 이제 어깨가 round shoulder, 어깨가 말리면서 이 뒤에 어깨뼈가 좀 튀어나오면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요, 어, 가슴을 펴고 어깨를 펴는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윗가슴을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윗가슴을 여러분들이 머리 쪽으로 이렇게 좀 살짝만 들어 올려 보시면 이게 사뿐히, 그죠? 어, 그 가슴과 어깨 좀 펴지죠. 그러면서 배는 살짝 들어가죠. 그 상태. 그 상태에서 천천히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립니다. 양쪽을 천천히 귀 쪽으로 올려서 내 머리가 몸 안으로 들어간다는 생각, 그리고 양쪽 어깨는 귀를 닿게 한다는 기분으로. 자, 힘 빼시고요. 이번에는 천천히 어깨를 발 쪽으로 내립니다. 자, 목이 최대한 길어지도록 해봅니다. 자, 약간 윗가슴을 머리 쪽으로 들어 올린 자세는 살짝 유지하시고요. 자, 힘 빼보시고 다시 한 번 더 해볼까요? 윗가슴을 살짝 머리 쪽으로 올리는 자세. 그 다음 양쪽 어깨를 천천히 귀 쪽으로 귀 쪽으로. 그래서 내 머리가 몸 안으로 들어간다는 생각. 자, 힘 빼보시고요. 이번에는 양쪽 어깨를 발 쪽으로 발 쪽으로 발 쪽으로. 자, 그만. 자, 그 다음은 어깨 앞쪽을 펴는 방법은 이렇게 팔을 이렇게 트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틀어볼까요? 오른팔은 시계 방향 틀어보시고 왼팔은 반시계 방향 틀어보시면 어깨 앞쪽 펴지잖아요. 가슴 앞쪽이죠. 그 상태에서 천천히 자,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립니다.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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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보시고 천천히 팔을 튼 자세를 유지하면서 양쪽 어깨를 발 쪽으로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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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힘 뺍니다. 한 번 더 올려볼까요? 양쪽 어깨를 올려서 귀에 닿게 한다. 내 머리가 몸 안으로 들어간다는 생각. 자, 다시 천천히 어깨를 발 쪽으로 내려서 목이 쭉 길어진다는 생각. 자, 그만. 자, 이번에는 반대로 어깨 뒤쪽, 등 뒤쪽이 늘어나도록 해볼까요? 이렇게 틀어보시면 뒤가 늘어나죠. 예. 이 상태에서 천천히 역시 마찬가지로 어깨를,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립니다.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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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보시고요. 다시 팔을 튼 자세를 유지하시면서 어깨를 발 쪽으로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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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힘 빼봅니다. 한 번 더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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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보시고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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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힘 뺍니다. 좋아요. 다시 손바닥이 천정 쪽으로 향하도록 한 자세에서 반듯하게 누워보시면 좀 더 편안하게 펴진 느낌이 드시죠. 근데 우리가 조금 더 필요로 한 것은요, 어깨가 좀 이렇게 앞으로 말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양쪽 어깨를 다시 한번 이렇게 편 상태에서 자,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립니다. 최대한 올려보시고 힘 빼고, 자, 천천히 내려볼까요? 발 쪽으로 발 쪽으로 최대한 내려서 목이 최대한 길어지도록 한다.
자, 다시 힘듭니다. 자, 이런 동작을 통해서 여러분도 느끼겠지만 몸통의 근육들이 쓰이죠. 그죠? 몸통의 근육들이 늘어납니다. 그죠? 자, 한 번 더. 양쪽 어깨 편 자세로 해서 양쪽 어깨 귀 쪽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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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고요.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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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뺍니다. 좋아요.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어깨는 좀 자연스럽게 좀 펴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양쪽이 같이 펴지다 보니까 그래도 오른쪽이 조금 덜 펴진 느낌이 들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또 남아있는 것이 오른쪽 어깨가 처져 있댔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조금 더 펴주고 오른쪽 어깨를 좀 더 높여줄 필요가 있으니까 지금 자세에서요, 오른팔만 이렇게 어깨 앞쪽에 펴져 틀 거예요. 그래서 자, 오른쪽 어깨는 귀 쪽으로 올리고 반대쪽 왼쪽 어깨는 발 쪽으로 내릴 겁니다. 더 올리고 더 내리고. 자, 지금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늘어나는 곳은 오른쪽 겨드랑이 쪽에서부터 옆구리 몸통 측면 뿐만 아니라 여기 오른쪽 가슴과 어깨 쪽 늘어나고 있어요. 자, 반대로 올려볼까요? 자, 왼쪽 올리고 오른쪽 내립니다. 오른팔 돌아간 걸 그대로 유지하십니다. 더 올리고 더 내리기. 자, 이번에는 반대쪽이 늘어난다, 그죠? 다시 오른쪽 어깨 올리고 왼쪽 내립니다. 더 올리고 더 내립니다. 그만. 자, 반듯하게 놓아볼게요. 어, 지금 동작을 통해서 오른쪽 어깨가 좀 더 펴진 느낌 든다, 그죠? 좋아요. 한쪽 다시 이번에는 오른쪽 어깨 뒤간으로 틀 거예요. 뒤간으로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트니까, 그죠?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 오른쪽 어깨가 예, 낮으니까 더 귀 쪽으로 올리고 왼쪽 어깨는 팔 쪽으로 더 내려서 더 올리고 더 내리기 동작. 힘 빼보시고 반대로 왼쪽 어깨는 올리고 오른쪽 어깨 내리겠습니다. 더 올리고 더 내리기 동작. 다시 힘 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어깨 올리고 왼쪽 내립니다. 더 올리고 더 내리기. 그만. 자, 네, 훨씬 더 펴진 느낌이 드시고요. 어깨 뒤쪽이 조금 더, 그죠? 이렇게. 근데 우리가 항상 말려 있으니까 조금 더 한 번 더 펴주는 동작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오른쪽 어깨 앞쪽이 펴지도록 틀고, 자, 오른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리고 왼쪽 어깨 발 쪽으로 내리겠습니다. 더 올리고 더 내리기. 자, 반대로 해볼까요? 이번에는 왼쪽 어깨를 올리고 오른쪽 내립니다. 더 올리고 더 내리기. 팔은 계속 틀고 계신 거예요. 오른팔만요. 한 번 더 오른쪽 어깨를 올리고 왼쪽 어깨 내리기. 더 올리고 더 내리기. 자, 그만. 자, 고개 좌로에서 까딱까딱 우로 까딱까딱, 좌로 까딱까딱 우로 까딱까딱, 좌로 우로 움직여서 방금 생긴 목과 어깨 쪽의 긴장을 조금 풀어봅시다. 턱을 들어서도 마찬가지 방식으로 좌로에서 까딱까딱 우로 까딱까딱 좌로 까딱까딱 우로 까딱까딱 좌로 우로 좌로 우로.
자, 가만히 느껴보시면 어깨 전체적으로 잘 펴진 느낌이 드실 거고요. 허리도 좀 더, 다리도 전체적으로 몸통 스트레칭을 통해서 우리 온몸이 더 좀 더 편안한 상태가 된다는 것이 느껴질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예, 거울을 통해서 보시면 어깨의 밸런스도 잘 맞았었어요. 그리고 어깨 유연성이 훨씬 더 좋아졌다는 거, 고개 움직임도 훨씬 더 부드러워졌다는 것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원활한 혈액순환과 건강한 관절을 위해서 척추 정렬 바로잡기와 골반 바로잡기, 그리고 고관절 유연성을 향상시키면서 고관절을 교정하는 동작과 더불어 몸통 스트레칭을 통해서 어깨의 밸런스를 바로잡는 동작을 해봤는데요. 매일매일 한번 실천해 보시면 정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